매표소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산막이 마을 편도 운항하는 십일 인승 소형배가 잠시 후 입항합니다.
연리지. 백 번 찾아오면 소중사랑을 이룰 수 있대. 그리고 여기는 고인돌 쉼터. 그리고 소원성취. 이제 요즘 내가 계속 비는 소원이 있어서 소원탑이든 뭐든 다 연리지지. 연리지를 여러 개 봤지만 어, 소나무 동산.
소나무 동산에 소나무를 연결해서 만들었어요. 음주자, 노약자, 임산부 십 세, 십 세가 금가, 금지. 아, 노약자. 아, 내가 늙긴 했는데 아직 약자는 아니니까 일단 아, 지금은 못하겠구나. 그냥 가지 마죠. 반대쪽에도 데크길이 생기는 모양이네. 이 편도 사 킬로미터니까 왕복 팔 킬로미터 나오도 정말, 정말 좋겠다, 걷기. 편도 사 킬로미터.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사실 조금 아쉽거든. 그냥 왕복으로 왔다 가기에도 괜찮긴 하지만, 물론 연화의 배터리까지 갈 땐 더 달라지지만. 어, 노루샘이다. 마시지 말래. 등산로 이거 못 본 것 같은데 전에. 이야, 누가 저렇게 이렇게 화려한데 못 볼 리가 있나? 왜 못 봤지 지금까지? 이유를 알지. 사실 보고 싶지 않아서 못 봤을 거야. 노루샘. 이 말이 되게 재밌네. 얘 노설길 옆 동자샘이 있었으며 노루, 토끼, 꿩 등 야생동물이 마시는 거라고. 그래서 사람은 마시면 안 된대. 이게 물이 더러워서가 아니라 야생동물이 마실 거라서 뺏어 먹지 말라는 그 맞은편의 연화담. 아, 이제 별을 집했다고 여기다가. 아, 나는 안 되겠네. 이건 소식하는 사람만 살 수 있는. 아, 저쪽 데크길 완성됐을 때 한 번 더, 물론 뭐 자주 올 거니까 또 만날 날이 있겠지. 물이 좀 줄은 것 같아. 예전엔 물이 엄청 많았는데 지금 물이 부족해 보여. 그 장마 기간인데 왜 그러지? 사랑목? 얘가 사랑목이야?
저 사랑목이라는 걸 보고 나니까 뭔가 사연이 있어 보이긴 한다. 그리고 여기 야자매트 다 걷어낸 것 같네. 나무가 있었나? 다 흙길로 바뀌었어. 요즘 흙길이 더 유행한다긴 하지만 야자, 야자매트가 다 거쳤어요. 어, 호랑이 굴이다. 호랑이 소리 나오는데? 으흥, 나는 토끼다. 으흥. 물어봐. 어? 새끼도 생겼다. 비를 피할 수 있게. 아, 여우비. 말을 되게 예쁘게 만들었는데 소나기라도 피할 수 있게 피할 수 있지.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렇게 야자매트가 다 있었다고 거의. 산막이 길 처음 한 거 되게 오래됐는데 그때도 좋았던 느낌이 있긴 했는데 와도 와도 좋아 항상. 뭔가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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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더 좋아져. 어, 확실히 골짜기 안에 바람이 시원하게 씻어준다 해서 얼음바람골. 아, 산막이길에서 볼 수 있는 그 야생화, 그리고 다람쥐, 메롱하고 있는 다람쥐, 아니 도토리 먹고 있는 메롱 도토리. 아, 확, 환하다. 아, 매산자라서 괴산의 산자란 이거지? 따란. <laughs> 정말 꾀꼬리 전망대. 오, 안전점검 때문에 마흔고개?
오십여 개 계단 올라간대. 올라가면 절경이 있다고? 꼬시는 거지 지금 나. 안 꼬셔도 갈 건데 뭐. 조금 높아 보인다. 아까 그 마주 지나가시던 아주머니 말대로 바닥에 칡꽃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. 보라색으로. 아주머니가 신랑분께서 아저씨가 칡꽃은 꽃보다 칡술이 더 좋아 이러던데. 근데 아니 요즘 비가 좀 안 왔나? 아니 그, 그 가물었던 봄에도 저 다리 밑에 물이 많이 고여 있었는데 지금 여름인데도 저 물이 없어. 참, 하고 있었는데. 아, 저 예쁜 새다. 물을 막아도 되지 않고. 아니, 소도 좀 병약한 소로 바뀌었어. 보물이다. 한 나무가 어, 돌멩이 잡아먹는다. 돌멩이 먹는 바위. 망새로.
봐도 봐도 신기한 옛 리지.